안녕하세요, 매그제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 매그제이 사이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고체 향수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걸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때 되게 불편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향을 글로만 읽다 보니까 상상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고체 향수들을 다 들고 나왔어요. 이걸 하나하나 맡으면서 제가 아주 자세한 향 설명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고체 향수 같은 경우에는 향이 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맥박 뛰는 곳 있잖아요. 귀 뒤나 이렇게 맥박 뛰는 곳에 발라줘야 발향이 더 잘 납니다. 먼저 첫 번째, 머스크 향이에요. 머스크 향은 제가 굳이 길게 설명을 안 해도 아마 다들 알고 계시는 그 머스크 향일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 머스크 향이에요. 모두 알고 있는 그 머스크 향. 이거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옛날 아기 엉덩이에 기저귀 갈고 나면은 분칠을 이렇게 탁탁탁 하얀 분칠을 해주잖아요. 이게 따뜻하고 아기의 분이 엄청 농축되어 있는 그런 향입니다. <laughs> 그 다음 맡아볼 향은 노아라는 향입니다. 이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이건 딱 맡자마자 딱 상상이 되는 장소가 있어요. 편집샵. 편집샵에 딱 들어가면은 나는 그 약간 고급스러운데 중성적인 그 향 있잖아요. 여성스럽지도 남성스럽지도 않은 그 중간에 되게 시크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나뭇결의 냄새 같은 되게 미세한 그런 나뭇결 냄새? 이런 것도 나요. 세 번째 향은 사하라라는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이거는 맡자마자 되게 달달하다, 맛있는 냄새다 이런 향이 나거든요. 이거 약간 그런 향 나요, 여러분. 초등학교 때 불량식품 껌인데 엄청 열대과일 과즙이 팡팡 터질 것 같은 그런 불량식품 껌의 향기. 흔한 과일의 향이라기보다 정말 열대과일, 동남아 열대과일의 향이 납니다. 아주 달달해요. 네 번째는 샬롯이라는 향입니다. 샬롯. 여러분, 이거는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습기가 가득한 수영장에 딱 들어갔는데 내 옆에 긴 생머리의 여자가 꽃향기 가득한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그 상태로 제 옆을 싹 지나갈 때 날 것 같은 향이에요.
그런 향이에요. 수영장의 물 냄새와 꽃향기가 되게 잘 어울려져 있는 그런 향이라고 저는 상상이 되거든요. 이거 여러분 MAGJAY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 가끔씩 이제 비치가 되어 있어요. 이 샬롯 향 한번 가서 맡아보세요. 진짜 제가 설명해드린 이 상황이 딱 오 맞아 라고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 보여드릴 향은 이건 저도 개인적으로 아예 구매를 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있는 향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저희 이제 촬영팀들도 이걸 향을 맡아봤을 때 유일하게 이 향은 호불호가 없는 향이었습니다. 이름은 셀리라는 향이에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향을 싫어하는 남자분들은 없을 것 같은 정말 이건 여성스러운 향이에요. 여성스러움이 70이고 귀엽고 상큼한 향이 30이 합쳐져 있는 그런 향이에요. 한번 직접 바른 다음에 한 번 더 향을 맡아볼게요. 이렇게 막 하얗게 묻어나는 것도 없죠? 부드럽게 아주 잘 발립니다. 이렇게 맡고 나면 확실히 이 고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이 피부하고 딱 맞닿았을 때는 그냥 이렇게 맡는 향보다 조금 더 따뜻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셀리 향을 한번 상상해보자면요. 제가 시폰 원피스를 입고 하늘하늘한 시폰 원피스를 입고 푸릇푸릇한 공원 벤치에 앉아있어요. 앞에는 엄청 어린 아가들이 깨르깨르깨르 하면서 같이 벤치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뛰어놀고 있을 때 날 것 같은 그런 향? <laughs> 좀 상상이 되세요? 저는 이 향을 맡았을 때 약간 그런 향이 나거든요. 다음 케이트라는 향입니다. 제가 생각해둔 상상이 있어요. 이거 딱 처음에 맡았을 때 확 들었던 생각이 있거든요. 여러분 해외여행 가시면 에어비앤비 한번 묵어보신 적 있으신 분들은 더 공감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해외에서 나는 섬유유연제와 세제가 합쳐진 그런 향? 시원하고 되게 쾌적한 냄새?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향은 올리비아라는 향입니다. 올리비아. 이 향은 처음 맡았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아주 전체는 아니지만 어딘가 종이향? 이렇게 책 넘길 때 나는 향이 살짝 난다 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깨끗하게 샤워를 탁 하고 나와서 침대 위에 앉아가지고 책을 읽고 있다가 옆에 있던 향초에 불을 탁 붙였을 때 이 향초에서 나는 향이 이 침실을 가득 채울 것 같은 그런 상상이 드는 향이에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향은 베닝이라는 향입니다. 이 향은 제가 약간 상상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냥 이 향을 맡았을 때는 복숭아 향 같은 게 살짝 나고 맑고 청초하다? 라는 느낌이 드는 향인데 제가 너무 어려워서 에게 <laughs> 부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다 필요 없고 카드캡터 체리 지수가 뿌릴 것 같은 그런 냄새야.
다 필요 없어. 카드캡터 체리가 뭐야? 카드캡터 체리?
아하, 카드캡터 체리를 모르는 사람이 있네.
카드캡터 체리? 찾아보겠습니다.
카드캡터 체리 모른다고?
카드캡터 체리 지수가 뿌린다고?
Oh my god.
카드캡터... 오, 바로 나와.
약간
카드캡터 체리.
거기에 나오는 검정머리 긴 머리 여자애 있어.
<laughs>
약간 공부 되게 잘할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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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그런 느낌이야. 이해 가는 거지.
그래!
오른쪽. 맞지?
그게 맞아.
여러분, <laughs> 진짜 엄청 공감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 옆에 긴 머리 캐릭터 있죠? 이 여자애가 뿌리고 있을 것 같은 그런 향. 엄청 공감돼요. 이 배경색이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이렇게 뭔가 청초하고 맑은 느낌의 향입니다. 여러분, 오늘 상상향 설명이 끝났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 향 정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MAGJAY 오프라인 매장에 가끔씩 DP가 되어 있으니까 직접 가서 맡아보시고 선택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MAGJAY 유튜브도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